좋아요. 괜찮아요. 여기가 집이어도. 찍어.
네, 이렇게 예쁜 단풍나무를 볼 수 있는데요. 네, 지금 소감 한마디 들어볼게요.
아, 여기가 집이면, 아, 여기가 집이면 딱 좋겠고요.
여기 오신 느낌이 어떤가요? 네.
너무 햇빛이 밝을 때 여기가 그늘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
오, 막, 이거, 아, 나뭇잎도 막 떨어져요.
네, 막 꽃도 나뭇잎도 막 날리고요. 네, 정말 아늑한 곳인데요. 네, 이번엔 어디로 가볼까요?
아, 이번엔 아직 물 들이지 않은 여기 단풍나무.
네, 여기는 좀 아늑하지 않지만 그래도 마음이 따뜻하고 편안해지는 곳입니다. 네, 저기 누가 달려오네요. 누군가요?
아, 저 언니입니다.
아, 언니군요. 네, 이번에는 어디로 가볼까요? 저기 누워있는 곳도 저기로 한번 가볼까요?
그거 뭐야? 이번엔 여기, 여기로 와보. 나 사진 찍어줘. 유나!
기다려봐.
여기는 고개를 숙여야 돼요.
아, 네, 여기는 좀 숲이 어우러진 곳인데요. 이것도 자,
비 올 때 여기가 딱입니다.
네, 보세요. 나뭇잎도 잘 어울려지고. 네, 여기는 어떤가요?
진아. 아, 여기에는요. 따갑진 않은데 아주 여기도 아늑한 곳입니다.
네, 지금까지 잘 들었습니다. 여덟 시 뉴스 에스비에스 이윤지였습니다.
노란색 열매 좀 보사오.